방정식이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자, 이 식을 fx라 지정을 하겠습니다. K는 넘겨서 마이너스 k라고 놓고요. Fx를 그리겠습니다. F'은 4, 3, 12x의 3승 마이너스 4, 3, 12x의 제곱 마이너스 24x 12x로 묶으면요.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. 인수분해하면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겠습니다. F-를 그리면요. 마이너스 1, 0, 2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겠고요. 필요한 함수값들을 구해보면요. 마이너스 1일 때 대입해보면 3 플러스 4 마이너스 12 계산하면 마이너스 5, 0일 때는 빵 이렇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y는 마이너스 k하고 fx하고 서로 다른 4개의 교점을 가지려면 이런 상황이 돼야 되고요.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5하고 0 사이에 있으면 되겠습니다. 양쪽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이런 상황이 되고요. K는 1, 2, 3, 4 자연수 4개가 되겠습니다.